어디서든 볼 수 있는 오래된 집. 세월이 느껴지는 집을 나만의 집으로 변신. 옛집의 변화에는 끝이 없다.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어떤 집을 만날 수 있을까요? 집을 찾으러 간 제작진. 골목에서 한참 헤매는데요. 계단을 오르던 그때
꽤 계단이 많은데요?
누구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촬영하러 온 생생정보 PD거든요.
예. 아, 그러시구나.
아, 네네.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의 주인공 강현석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찾기 힘드셨죠?
안녕하세요.
골목골목이 돼 있어가지고.
1930년대부터 시작된 마을이라 그러니까 이 집이 그때 지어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도 이제 1950년대 이 무렵부터 본격적으로 지어졌지 않았을까?
성곽 아래의 오래된 마을, 이곳에서 집을 발견하게 됐다는데요.
지인이 동네 집을 하나 샀어요. 그거를 고치면서 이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우연히 이 집을 만나게 된 거죠.
10년간 방치되어 있어 상태가 좋지 않았답니다.
폐가에다가 뭐 이렇게 막 곰팡이가 막 덕지덕지 돼 있고, 이제 건축가니까 아, 이걸 어떻게 고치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산 거죠.
66제곱미터 집에 있던 6개의 방, 자신에게 맞는 집을 위해 구조를 싹 바꿨다는데요.
오, 건축가시라고요. 기대됩니다.
나무를 많이 사용해 포근하게 느껴지는 집, 갤러리 같은 복도 옆으로 시원한 거실이 보입니다.
원래 여기는 한 요 정도 해서 벽이 여기 쳐져 있었거든요.
네.
여기는 연탄광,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이었어요.
공간을 넓게 사용하기 위해 화장실과 방을 철거, 벽을 허물어 거실을 널따랗게 만들었는데요. 앉아서 생활하기 때문에 높이가 낮은 책장을 제작해 설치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뭐 여기는 이제 사람들하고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거나 하는 폐쇄적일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집에서 가장 이제 개방적인 공간인 거죠, 여기가.
거실을 둘러싼 통유리, 집안에서 볼 수 있는 시야가 넓어져 답답하지 않다는데요. 성곽과 수락산까지 한눈에 담을 수 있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이죠.
거실 옆에 침실에서도 만끽할 수 있는 경치, 남쪽과 동쪽에 창을 만들어 다양한 시각으로 보고자 했다는데요. 게다가 문은 창살로 제작한 이유가 있답니다.
오.
환기도 잘 되고, 그러니까 막대 뚫려 있는 이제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이제 창살 문만 한 거죠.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주방이죠.
큰 방이 있던 곳에 새로 만든 주방, 혼자 사용하기 딱 좋은 크기로 공사했답니다.
그리고 이쪽은
부엌 옆에 있는 화장실. 이곳에서 특히 신경 쓴 부분이 있다는데요.
창문이 아래에 있네요.
요 뒤가 바로 뒷집의 창이거든요. 그러니까 프라이버시 문제가 있어서
이웃집과의 거리가 가까워 아래에 설치한 창문, 구들장과 와인병이 액자처럼 보인답니다.
아하하하.
이쪽은 이제 작업실.
미닫이 문을 열면 고풍스러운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작업실 등장.
와.
여기도 원래는 이렇게 하나의 방이었던 건가요?
그렇진 않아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목재 구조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옛날에 60년대, 70년대에는 여러 사람이 살다 보니까 방을 두 개로 쪼갰다가 하나로 열었다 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걸 이제 상하방이라고 하는데,
상인방을 기준으로 원래 두 개의 방이 있었는데요. 창문 또는 벽 위를 가로질러 하중을 받치는 역할을 했답니다. 또한 기존에 있던 나무 기둥을 살렸는데요. 이런 오래된 집을 구매할 때 중요한 점이 있답니다.
오래된 집을 살 때에는 물이 새는 데가 있는가 없는가 일단 그걸 봐야 될 것 같고, 상수도는 괜찮은 건지, 그 다음에 간혹 가다가 정화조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아이고.
그러면 굉장히 큰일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마음에 들면은 전문가한테 자문을 받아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는 게 아무래도 비용이나 모든 부분들이 세이브 되겠죠.
이 집 또한 사전에 상태를 파악, 사용한 자재나 구조를 이해한 후 그에 맞춰 신경 써서 리모델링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집을 둘러봐도 보이지 않는 수납장. 침실의 붙박이장과 부엌의 창고로는 수납이 부족할 것 같은데요.
또 다른 공간도 뭐 있는 거예요? 뭐 짐이 부족하지 않아요?
예, 있거든요.
있다고요?
예, 한번 찾아보세요.
수납 공간을 찾으러 출동하는 제작진. 집안 곳곳을 둘러보지만 눈에 띄지 않는데요.
아, 공간 진짜 있는 거 맞아요, 선생님?
예, 잘 찾아보세요. 20평밖에 안 돼요. <laughs>
뭐 어디 있다는 거예요? 야, 여기 위에도 그냥 차창.
머리 뒤로 보세요, 머리 뒤로.
이거 머리 뒤에 이거 다 CD들이잖아요.
예, 그 너머가 공간이죠.
이거 너무 공간이 있어요?
그때 갑자기 책꽂이를 밟고 올라가는데 보이지 않던 공간이 나타납니다.
와.
아, 이렇게 올라와서 보니까 공간이 있네요?
예, 그쵸. 여기가 이제 전체가 공간이 있고,
부엌부터 작업실까지 연결된 다락방, 수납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만들었답니다.
와.
다른 곳에 또 특별한 공간이 있다는데요.
위에, 현관 위에 저기 니케상 있잖아요.
네, 저 꽃. 네네.
그 위에가 이제 한 사람이 올라가서 앉아 있을 수 있는 자리예요.
아, 저기도 공간이 있다고요?
그쵸. 예. 이쪽 책꽂이가 있죠.
아니, 뭐 책꽂이가 사다리예요?
그쵸. 이제 이게 이제 단이 돼 있으니까 여기 이제 밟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또
네.
이번에도 책꽂이를 밟고 올라가는데 현관이 이런 공간이 있다고요?
제 스타일이에요.
오.
이곳에서 책을 읽고 창문으로 하늘도 본답니다. 가장 좋아하는 곳이라네요.
야.
이 집의 자랑은 하나 더 있답니다. 낮과 밤이 다르다는데요.
이야.
간접 조명이 바로 그 주인공. 은은한 빛 덕분에 밤에는 집이 더 아늑해 보인답니다. 나에게 딱 맞는 공간으로 집을 재구성한 이곳. 숨은 공간이 매력적인 60년 된 집이었습니다.
이 집을 제가 만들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집과 함께 그냥 오래도록 자연스럽게 그냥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